자, 지금부터 동기부여에 관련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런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왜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자기는 공부할 때 너무 불행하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고 불행하다. 그런데 저는 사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원래 인간은 누구나 배우고 더 잘하길 좋아해요. 애기들 보세요. 새로운 거 배우는 거 너무 좋아해요. 되게 낯선 거 재밌어 하고, 물론 약간 낯가림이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끊임없이 노력하고 계속 도전합니다. 실패에 전혀 굴하지 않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런 걸 부끄러워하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배우는 것 자체를 싫어하게 되죠. 왜 그럴까? 제가 오늘 그 비밀을 살짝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기부여라는 거, 뭔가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거. 이 동기부여에도 나쁜 동기부여가 있고 좋은 동기부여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나쁜 동기부여는 바로 외적인 동기부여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무언가를 하는데, 무언가를 하는데 당근이 없이는 안 하는 버릇이 들어버린 거예요. 제가 첫 시간에 살짝 설명을 드렸지만, 또는 채찍이 없이는 안 하는 버릇이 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앞으로 나아가는 걸음 하나하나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나요? 그러지 않죠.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불행해요. 저에게 선생님 저 공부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재미없어요. 불행해요. 까지 말하는 친구들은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걸음걸음이 우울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또 이 상태로는 뭐가 나쁘냐면 여러분의 뇌가 기억과 학습과 성장에 도움이 되는 행복 호르몬 도파민을 내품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그것을 성취할 때 도파민이라는 게 나오고 얘가 기억도 도움을 주고 학습에도 도움을 주는데 이 도파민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외적인 동기부여는 좋지 않습니다. 뿐만인가요? 얘는 전염이 돼요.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전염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외적인 동기부여를 하는 사람들과 그것들을 움직이는 사람들과 함께 있게 되면 서로서로 우울해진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거를 왜 나쁘게 생각하냐면 요즘 친구들은 굉장히 말을 시니컬하게 해요. 그리고 나를 위해서 내가 성장하려고 진심으로 노력하는 것을 되게, 어, 비꼬면서 봐요.
쟤 왜 저래? 혼자 열심히 하는 척해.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마치 채찍이 없으면, 당근이 없으면, 이런 외적인 보상이 없으면 움직이는 게 되게 무의미한 것처럼 많이 말을 합니다. 이런 외적인 동기부여만을 강조하는 이런 분위기들을 잘 형성을 시켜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런 부정적인 감정이 서로서로 전염이 된다고요. 재밌다, 재밌으라고. 이 뭐 장난처럼 그런 말을 하지만 사실은 그게 서로서로에게 이게 악성 종양처럼 번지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일부러 시니컬한 말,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왜 이렇게 속된 말로 막 선비질한다 이런 말 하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열심히 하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그게 바람직한 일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시니컬한 말씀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 나를 위해서 하는 동기부여는 다 좋은 걸까요? 우리 내적인 동기부여는 다 좋은 걸까요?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 내적인 동기부여 중에서도요, 특히 목표 지향적인 거, 이거 조금 위험합니다. 왜냐면, 자, 여러분들이 발전해 나가고 있어요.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목표만을 바라보고 열심히 달리는 상황이라면, 여러분이 뭐, 여러분 갖고 싶은 목표 뭐 있으세요? 음, 백 점? 칠십 점? 좋은 대학 가는 거? 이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거 좋긴 좋지만 이 과정 자체는 솔직히 말하면 힘들고 우울하잖아요. 백 점 좋은데 그걸 위해서 노력하는 건 싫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런 말 농담처럼 많이 하죠. 부자는 되고 싶은데 아무 노력도 하고 싶지 않아. 막 이런 말 많이 하죠. 네, 왜냐? 과정이 불행하니까요. 과정이 불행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 아니라 얘를 성취를 해도 그것도 딱히 좀 문제예요. 왜 문제냐면 여러분 딱 성취하자마자 하, 내가 원래는 삼십 점이었어. 근데 진짜 이 불행을 딛고 일어나서 칠십 점 맞았어. 어, 행복해. 근데 그게 계속 계속 행복한가요? 영원히 칠십 점인 나 만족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가능성 너무 높다는 겁니다. 목표가 더 커지게 돼요. 이 행복이 오래 가지 않아요. 더 쉬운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진짜 갖고 싶었던 옷이 있었어요. 아, 신상이야. 너무 예뻐. 이래 보니 되게 이쁜 거예요. 이것만 가지면 세상을 다 가질 것 같았어. 혹은 아이폰 X. 아, 이것만 가지면 내가 모든 걸 다 가질 줄 알았어. 세상이 다 행복할 줄 알았어. 근데 이것을 갖다 주는 행복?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죠. 아이폰 X를 사면 아이패드도 갖고 싶고, 혹은 아이폰 X의 S도 갖고 싶고, 신상 옷, 티셔츠 샀으면 그 다음은 바지도 갖고 싶고, 그죠?
여러분의 행복이 목표지향으로 가게 되면 잠깐일 뿐 곧 다시 한번 또 불행해진다는 겁니다. 이런 걸 가리켜 쾌락 적응이라고 해요. 마약 중독자가 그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처음엔 조금으로 갔다가 점점점 더 큰 자극, 더 큰 행복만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향해서 자꾸자꾸 가기 때문에 불행해지는 건 거죠. 이 때문에 우리가 돈을 인생의 목표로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의 인생이 제가 성적으로 첫 시간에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돈이 많아지면 행복이 무한정 커질까요? 안 그래요. 이렇게 갑니다. 어느 순간은 돈이 늘어나도 의미가 없어요. 물론 언제까지는, 그러니까 최소한의 삶의 질이 보장되는 순간까지는 돈이 있어야 행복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당연한 진리예요. 그렇지만 무한정 커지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목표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건 거죠. 우리가 그런 말 있죠. 돈이 나를 따라오게 해야지 내가 돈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 그런 말 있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쾌락은 계속 커지지 않아요. 역치라고 부르는 이런 어느 순간의 꺾임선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목표만을 보고 공부를 하는 것 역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도 가끔 해요. 영어 단어 이번에 우리 오백 개까지 외우는 거야. 화이팅! 하고 막 국어를 오백 개를 외웠어. 그럼 끝인가요? 아니에요. 오백 개 외우면 오천 개 외워야 돼요. 오천 개 외운다면 오만 개 외워야 되는 거고요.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죠? 아, 됐어. 끝이 없는 걸 하지 말아버리자. 이런 생각하는 건 거죠. 근데 목표 지향적인 사고를 갖게 되면 한켠으로는 좋지만 한켠으로는 이렇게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고 포기하는 경우도 종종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동기부여가 좋으냐면요. 바로 과정 중심의 동기부여입니다. 얘는 어떻게 만들어 나가는 거냐? 여러분이 나아가는 걸음걸음 걸음걸음 하나하나를 계속 계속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무언가예요. 미래랑 관련된 목표 비슷한 거긴 하지만 그게 또한 현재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게 뭘까요? 바로 비전입니다. 비전은 여러분이 앞으로를 떠올리며 가게도 만들어주지만 어떤 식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또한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이 과정 자체를 행복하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라는 거죠. 지금 피눈물을 흘리는 것 같긴 하지만 뿐만인가요? 여러분의 과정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과정이 흔들릴 때 이 비전은 이정표의 역할도 해줍니다. 예를 들어 나의 꿈이 남을 돕는 의사였어요. 의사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의대를 가야 합니다. 그런데 의대를 가려면 성적이 좋아야 해요. 일 등급을 만들어야 하죠. 근데 나는 일 등급을 못 만들 것 같아요. 목표만을 바라보게 되면 부정행위를 저지를 수도 있는 거예요. 왜? 나는 의사가 돼야 되니까. 근데 나의 비전은 원래 뭐였죠? 뭐 때문에 의사가 되고 싶은 거였어요? 남을 돕고 싶어였어요. 그렇다면 이 과정에 내가 이 순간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좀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지 않을까요? 내가 남을 돕는 방법도 의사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예전에 이런 걸 본 적이 있었어요. 사법고시를, 변호사나 판사가 되고 싶어서 사법고시를 준비하던 커플이 있었어요. 근데 남자가 병이 와서 공부를 더 이상 못하게 된 거예요. 남자와 여자 둘 다 이제 남을 돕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공부를 잘하니까 이제 법관이 돼서 혹은 변호사가 돼서 돕고 싶었던 거죠. 그 남자는 생각을 바꿉니다. 카페를 차렸어요. 그래서 커피로, 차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아내의 변호사 사무실과 나란히 결혼도 했어요. 변호사 사무실과 나란히 카페를 놓고 영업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이야기죠. 어, 이런 식으로 비전이 있다면 설령 중간중간에 실패를 하더라도 다른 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목표만을 생각하게 된다면 무너지면 끝인 건 거죠. 다시 일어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자, 또한 이 비전을 가지고 더, 자, 그리고 과정 중심의 동기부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건 이타심이에요. 인간은, 인간은 스스로를 돕기 위한 이기적인 자아도 있지만, 왜냐면 내가, 내가 살아야 되니까 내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지만 남과 협력하고 남을 돕는 이타적인 자아도 있습니다. 왜? 우리의 집단이 살아남아야만 나도 살아남으니까 개인적인 나보단 집단에서의 내가 살아남을 가능성이 더 높잖아요. 또한 우리의 유전자 속에서는 나라는 개체 하나를 살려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간이라는 종족 자체를 살리는데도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유전자는. 그래서 우리의 유전자 안에는, 여러분의 디엔에이 안에는 남을 도와줬을 때 더 행복감을 느끼는 것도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비전에는 이런 남을 돕는, 나뿐만이 아니라 남을 돕는 그런 것도 굉장히 필요해요. 이거는 또 뭐가 좋냐면 남만 도와서 나한테 소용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시죠. 근데 제가 첫 시간에 그렸던 자석 그림 기억하세요? 여러분을 윙, 윙 당겨서 여러분의 비전, 여러분의 미래를 향해 끌어올려주는 이 동기. 이 동기는 여럿이 있을 때 더 큰 힘을 발휘해요. 더 큰 힘을 발휘해서 엄청난 뇌우를 형성합니다. 얘가 우리 집단에 소속한 모두를 쫙쫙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제가 잠깐 아까 전에 시니컬한 말, 남을 깎아내리는 말 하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우리 집단 전체의 동기를 저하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유전자는 하나가 원 플러스 원이 삼이 되는 놀라운 기적을 만드는 유전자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비전에는 남을 돕는 게 섞여 있을 때 더더욱 큰 행복을 느끼고 더 충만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된다는 거. 자, 다음 시간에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비전을 만드는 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